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트럭의 S.
제이입니다.
요즘 화물차 시장에 가장 큰 이슈가 하나 있죠. 이 바로 판스프링 이슈인데요. 정부에서 6월 14일부터 7월 13일까지 대대적인 집중 단속을 한다고 합니다. 판스프링이 왜 집중 단속의 대상이 되는지에 대해서 제이님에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판스프링이란 원래 차량 하부에 설치해 화물차가 이제 노면에서 받는 충격을 줄여주는 용도로 쓰입니다. 하지만 물건을 더 싣기 위해서 적재함 옆에 끼워 보조 지지대로 우리 차주분들이 개조하는 경우가 많아서 문제가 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판스프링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 두 가지 이슈가 가장 크더라고요. 하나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이 신혼부부께서 운전 중에 판스프링이 튀어 이제 운전하고 계시던 남성분께서 돌아가시고, 또 한 가지 이슈는 운전하고 있던 그 벤츠 차량에 이 판스프링이 튀어서 중태라는 어떤 그런 큰 사건을 제가 확인을 하게 되었는데요. 판스프링이 과연 이 트럭의 어떤 가장 고질적인 문제인가, 아니면 정부가 너무 빡빡하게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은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좀 궁금한 것도 좀 많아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한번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이슈화가 되는 거는 차주분들이 몰고 있는 트럭에 달려있는 판스프링이 튀어서 시민분들이 다치셨다라는 그런 이슈화가 이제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고요. 그 화살들은 사실 우리 트럭 모는 차주분들에게 지금 쏘여져 있는 사실이고요. 하지만은 교통부에서는 이 튜닝이라는 거에 대해 허가를 했고, 파주에서 파달이 나오는 적재함들을 실어서 나르는데 콜바리 하시는 분들도 힘드시고 운임료도 그렇게 나오지도 않고, 그렇다 보니까 대안들이 사실은 좀 탄성이 좋은 판스프링을 옆 사이드에 달려서 좀 더 많은 화물들을 싣고 다닐 수 있게끔 그렇게 다니시는데, 참 아이러니한 게 고정이 되어 있어야 사실 이 판스프링이 날아가지가 않습니다. 근데 차주분들은 어쩔 수 없이 많은 물품들을 실어야 되고 빨리 물품들을 빼내야 되는 작업이 필요하시기 때문에 판스프링을 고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고정돼 있으면 또 우리가 상하차 할 때 또 시간도 엄청 들 뿐더러, 제 생각에는 이게 과연 국토부에서 강력한 대안을 확실하게 제시를 했는지, 그리고 이 차주분과 이 화주분들의 이런 문제에 대해서 확실하게 우리가 소통이 되었는지 라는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이 판스프링이 너무 궁금해서 어떻게 해야 이 판스프링이 이제 구조 변경 승인이 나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저희 차주님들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부분이 판스프링을 끼울 수 있거나 아니면 부착을 해야 되거나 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부분을 좀 파헤쳐 보니까 현행 모든 이 트럭에 부착되는 이 끼울 수 있는 판스프링이 아예 금지가 되고, 뒷부분에 부착하는 이 판스프링이 금지가 되고, 옆면에만 부착할 수 있는 이 판스프링이 경첩과 볼트를 이용한 이 고정식으로 된다고 해요. 제이님도 저희 우리 아이트럭의 이 영업을 맡고 계시잖아요. 현장의 소리를 가장 많이 듣고 일을 진행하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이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이트럭의 영업으로서 많은 이제 차주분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고요. 하나하나의 소리를 저는 이제 다 듣고 있는데, 고정으로 지정이 되어 있더라도 사실 탈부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이 트럭을 모시는 분들의 편을 들려고 이런 소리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이 사람들은 이 순환이 빨라야 되고, 화주들이 우리 이 트럭을 모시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주세요. 만약 이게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트럭커들이 움직이시면 시간 효율적이지 않죠? 그러면 화주 입장에서는 한 대 쓸 거를 여러 대를 써야 됩니다. 화주 입장에서 콜을 못 받아주면 나는 다른 분들 많다. 그렇게 되면 시청자분들이 모든 쓰고 있는 생활용품들의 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트럭을 모시는 차주분들을 컴플레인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렇게 콜을 주는 화주를 컴플레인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교통부나 이 정부에서 이루어지는 대안들이 방향 설정이 잘못된 건지, 제가 봤을 때는 이 전체가 같이 합을 이루어서 아이디어를 같이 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어떻게 보면 우리 승용차를 모시는 우리 차주분들은 트럭을 모시는 차주분 욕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게 기사거리가 되고 모든 화살은 우리 차주분들한테 가고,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거기에 대한 협의점을 찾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법안도 좋다. 그리고 승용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의 의견도 좋다. 하지만 현실성에 대해서 한 번 더 파악을 해달라. 제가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될까요?
맞습니다.
굉장히 좋은 부분을 좀 짚어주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판스프링 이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꼭 알려주시고, 오늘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트럭의 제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였습니다. 감사합니다.